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이번 시간에 드릴 말씀은요, 어쩌면 명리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는 얘기가 아닐까 싶어요. 네, 기도라는 주제로 좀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종교적인 얘기는 절대 아니니까요, 오해하지 마시고요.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무교입니다. <laughs> 의외죠? 이제 많은 분들이 불교 믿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네, 불교 공부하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 마음에 안 들어서 무교인 게 아니고요. 저는 그냥 종교가 <laughs> 저는 너무 버거워요. 네, 그래서 무교입니다. 이 점을 분명히 밝히고요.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 영상 봐주신 분들은 이제 아시겠지만 저희 모친의 영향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모친의 영향을 많이 받았고요. 저희 모친께서는 제가 어릴 때부터 이 말씀을 하셨어요. 엄마가 기도하니까 괜찮을 거야. 네. 저는 제 나름대로 제가 똑똑한 사람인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이 얘기 들을 때마다 조금 반감이 들었던 건 사실입니다. 아니 대체 저 기도로 무엇을 바꿀 수 있단 말인가, 이제 반감이 들었었고요. 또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직접 뭐 성경 공부도 하고요. 또 왜 예전에는 도강이라고 하죠. 도강, 도둑 강의. 그 다른 대학에서 이제 기독교학과에서 강의를 하면은 마치 정말 그 학생인 것처럼 저 대학생 때 타학교 기독교 수업 강의도 다 듣고요. 뭐 성당도 다녀봤고요. 뭐 교회도 다녀봤고요. 그리고 또 이제 불교, 저희 집안은 대대로 이제 불교 집안이었어요. 그래서 불교도 뭐 저희 어머님의 영향으로 절에도 많이 다녀봤고 그랬어요. 근데 제가 내렸던 이제 결론은, 아니 엄마가 기도하니까 괜찮을 거야 라는 말이 대체 무엇인가? 왜 아무것도 안 하면서 기도하는 것 자체로 아우 무슨 사이비도 아니고 대체 왜 저러시는가, 이제 이 생각을 참 많이 했었어요. 근데 지금 현재의 저희 모습을 보면요, 저런 어머님 덕택에 결국에는 어머님 따라서 어떤 참선을 공부하게 되었고요. 네, 참선을 공부하게 되었고, 결국에는 또 이런 부분이 연결이 돼서 현재의 명리를 하고 있는 저 자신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근데 안 그래도 요 며칠 전에 제가 이제 부친께서 건강이 그렇게 좋지는 않으세요. 근데 또 저희 어머님이 엄마가 기도하니까 괜찮을 거야 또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번에는 희한하게 반감이 들지가 않았어요. 네, 반감이 안 든다. 왜냐면 예전에 저희 어머님도 명리 공부를 좀 하셨었어요.
근데 그때 정말 싫었거든요. 아, 왜 저런 미신 같은 걸 믿어가지고 그랬는데 지금 제가 명리를 하고 있잖아요. 그럼 같은 관점에서 저희 모친께서 엄마가 기도하니까 괜찮을 거야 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은 반감이 들지만 이제 내가 이 반감을 거두고 저것이 과연 무엇인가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있지 않겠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다라는 거죠. 그러던 중 저는 참 감사하게도 제 주변에 온통 공부할 덩어리들이 많아요. 네, 덩어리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네요. 공부할 거리가 많아요. 근데 제가 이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강의도 같이 병행을 하고 있잖아요. 온라인으로 이제 강의를 병행하고 있는데 저희 일기 수강생 분들과 어떤 기도에 대해서 좀 대화를 나눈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전까지 제가 어렴풋이 짐작하고 있던 건 뭐였냐면요. 제 영상 이제 보신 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명리를 추구함에 있어서 이 간절함을 대단히 중요시 여깁니다. 이 간절함이 바로 인간의 힘이다. 인간의 힘이고 인간을 올바른 길로 인도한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쉽게 그냥 예시를 들어봐 드릴게요. 그래도 명리 채널이니까요. 뭘로 할까요? 무토, 무오, 무오일주고, 미, 그리고 또 경, 진, 그리고 또 여기다가는 뭘 둘까요? 네, 을목, 그리고 여기다가 임오를 이렇게 딱 둬보겠습니다. 네, 아마 나오지 않는 명식일 거예요. 네, 요 일주에 이 시간이 나온지는 아마 안 나올 겁니다. 네. 근데 그냥 제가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썼다라는 거, 그 점만 좀 명심해 주시고요. 자, 이제 이렇게 되면요. 더운 여름에 태어났고 정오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또 오화도 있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대단히 뜨거운 사주가 됐어요. 뜨거운 사주. 뜨거운처럼 보이는데요. 네. 뜨거운 사주. 뜨거운 사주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요. 당연하겠지만 너무 뜨겁기 때문에 나는 요 수기운, 음의 기운을 추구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런 명식이 있는데 이분이 대운에서 병오대운을 맞았다 라고 이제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그 다음 대운이 정미대운이다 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지가 대단히 뜨거워지죠? 지지가 너무 뜨거워집니다. 가뜩이나 뜨거운 사주인데 지지가 더 뜨거워지게 되죠. 그러면 이 사주의 주인공은 결국에 임수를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네, 내가 너무 뜨거우니까 내가 살아야 되겠죠. 뭐 정의만목이다 이런 거를 일단은 배제하시고 너무 뜨거워지니까 임수를 바라본다. 그럼 내가 죽을 것 같단 말이에요. 내가 너무 죽을 것 같으니까 여기에서 등장하는 것이 바로 간절함이다.
여기 제가 이제 제 영상을 통해서 몇 번 이 개념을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너무 뜨거우니까 죽을 것 같아서 누구는 진짜 죽어버리고, 네, 여기서 이제 죽는다는 거는 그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또 누구는 내가 너무 뜨거우니까 오히려 이 임수를 갈망하고 간절히 원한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실제로 인생이 잘 풀리시는 분들 많이 봅니다. 이거는 제가 그냥 여러분들한테 희망을 드리고자 드리는 말씀이 아니에요. 근데 저한테 상담 받으신 분들 아시겠지만 안 좋은 거는 안 좋은 거 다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네. 근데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올해는 임인년이죠. 네, 임인년이 되면요, 임목 안에 있는 병화가 크게 올라와요. 병화가 올라옵니다. 병화가 올라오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겠습니까? 지지가 뜨거워집니다. 뜨거워진다. 지지가 뜨거워지면은 반대급부로 내가 너무 뜨겁고 그러니까 살아야 되겠으니까 임수를 쳐다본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또 어느 영상에서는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목, 화, 그리고 금까지는요, 현실이에요. 현실. 네, 현실. 또 이 영상부터 보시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얘기가 꼬리에 꼬리를 무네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목에서 우리가 태어났습니다. 목에서 태어났고요. 인묘진을 거쳐서 사오미까지가 양이죠. 양기운입니다. 여기까지가 저희는 살아있는 거예요. 살아있는 건데 유심히 들여다보시면은 이미 펼치기 시작하면서 안에서 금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죠. 사화 안에는 경금이 있는 거 다들 아시죠? 네, 그럼 결국에 저희가 살아있을 때 만나볼 수 있는 기운은요, 임목부터 미토까지가 아니라 인묘진, 사오미, 목, 그리고 화, 그리고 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다음에 신월이죠. 저희가 이제 음이라고는 얘기하지만 신월이 양력으로는 8월이에요. 여러분들 대단히 덥죠? 즉 양기운은 결국에 임목부터 신금까지, 즉 금까지 만날 수 있다는 거죠. 목, 화, 금. 그렇기 때문에 양의 기운이 현실이고 우리가 살아있는 세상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 임목을 현실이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근데 저 임목은요, 이제 여기까지 이해하셨으면요. 자, 지우고요. 네, 이해하셨으면은 인중에는 병화가 이제 올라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요거는 나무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불, 화를 가지고 올라오죠. 그럼 결국에 지지가 뜨거워진다는 건 다시 얘기하면요, 현실적인 문제로 갑갑하다.
현실적인 문제로 갑갑하다라는 겁니다. 아, 저 이거, 네, 요거요. 하나 좀 새거 뜯을게요. 네, 그 다 된 거랑 안 된 거랑 막 다 섞여 있어가지고요. 네. 그럼 현실적인 문제 사람마다 다르겠죠. 그거는 이제 사주 명식에 따라서 다를 거예요. 누구는 자식 문제, 누구는 이직 문제, 누구는 그냥 직장 잘 다니고 있는데 가슴이 너무 답답해지는 문제, 또 뭐가 있을까요? 누구는 내가 계속 쉬고 있었는데 이제 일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태. 현실적인 문제로 뜨거워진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주 명식에 따라서 차이는 있겠습니다. 뭐 아무래도 더 뜨거운 사주 같은 경우는 그 정도가 더 심할 거고요. 차가운 사주는 조금 덜 하겠죠. 네, 그럼 내가 뜨거워지니까 결국에 뭐를 바라보게 됩니까? 임수를 바라보게 됩니다. 자, 제가 방금 전에 목, 화, 금, 얘네들은 현실이라 그랬죠. 자, 그러면요, 임수는 비현실이에요. 네, 비현실입니다. 임수는요. 임수계수는 비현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임수계수에다가 그 십성이라는 이름을 잘 안 붙입니다. 그냥 비현실, 어떤 사고, 성찰의 영역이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자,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올게요. 자, 아까 제가 썼던 대단히 뜨거운 사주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그 사주 뭐였죠? 무, 오, 아, 근데 이런 사주 막 실제로 계시는 거 아니겠죠? 네, 무, 오. 그리고 뭐, 기미. 아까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 기미. 그리고 병오. 뭐, 아, 병오, 이 오와 세 개 쓰는 건 좀, 저도 양심이 있지 좀 그렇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정사. <laughs> 아, 이것도 사음이네요. 네, 아무튼 아이 참, 네. 사주가 지지가 이렇게 뜨거운데 만약에 올해 임인년이 됐다. 그럼 너무 뜨거워지죠. 병화를 달고 오니까요. 그럼 내가 현실적인 문제로 괴롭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내가 살 수 있는 길은 뭐냐? 임수를 찾아가는 거예요. 실제로 이런 운에서 이 임수를 이해하고 성찰하시는 분들이 대단히 많으세요. 자, 그런데 이렇게 들으면은 에이, 결국에 그럼 네 얘기는 정신승리한다는 거 아니냐. 당연히 아니죠. 공적으로도 연결되는 거예요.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요. 목, 화, 금. 요게 이제 이 세상 기운이죠. 근데 수는 저 세상 기운이죠. 근데 나는 살아있는 사람이죠. 그럼 나는 여기 이렇게 있는 거죠. 여기 이렇게 있는데 살아있는 자들의 기운과 살아있지 않은 자들, 그 비현실적인 기운을 모두 알고 있는 사람이 어떻게 공적으로 못 살겠습니까? 당연히 잘 살죠. 내가 세상에 뭐 조금 과장돼서 이야기하면 세상의 이치를 알고 있는데 어떻게 못 살겠냐는 말이에요. 실제로 공적으로도 잘 살게 되시는 거죠. 그런 경우들을 너무 많이 봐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말씀을 왜 드렸냐면은 제가 중요시 여기는 게 명리적으로 봤을 때 이 간절함이라는 겁니다. 간절함. 저 사람도 또는 올해도 내가 너무 뜨거워서 간절해지니까 술을 결국에 받잖아요. 이제 반대의 경우도 있겠습니다. 똑같이 이제 무토로 할게요. 무토인데 아이고 추워라. 축월에 태어났고요. 그리고 또 축시에 태어났습니다. 어우 추워 죽겠죠. 근데 자수가 있고요. 여기는 또 유금이 있습니다. 유금이 있고요. 또 여기다가 뭐 쓸까요? 뭐 신축, 신유. 여기다가는 뭐 에이 기분이다. 계수. 네. 자, 근데 이렇게 되면은 전부 다 음의 기운밖에 없어요. 그러면 말 그대로 보시면 돼요. 이분의 주변에는 온통 어떤 성찰적인 그리고 비현실적인 어떤 그런 깊이 있는 사고의 영역 밖에는 없다. 즉 조금 더 쉽게 말씀드리면은 온통 내 주변에 깨달을 거리다. 깨달을 거리. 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런 사주가 지금 추운 사주인데 축월, 한겨울에 축시에 태어났으니까 춥겠죠. 자, 그런데 대운에서도 뭘로 할까요? 임자대운이 왔고, 그리고 그 다음에 계축대운이 왔어요. 자, 점점 더 추워지죠. 자월보다 축월이 더 춥습니다, 여러분들. 이때가 양력 기준으로 12월, 이때가 1월이 되니까요. 점점점 추워지면은 나는 살 수가 없어요. 그쵸? 그러면 이때 어떤 분은 포기를 할 것이고 어떤 분은 화기를 강하게 추구할 거란 말입니다. 뭐 예시를 들어볼까요? 요게 이 화기가 만약에 무토일간이다. 그럼 이제 인성이 돼요. 공부를 강하게 한다. 또는 자격증을 얻어서 무언가를 해보려고 한다. 이제 이런 식으로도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그 인성 자체가 어떤 학습, 공부 이것과 관련된 거니까요. 제가 말씀드리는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간절함이라는 게 저런 거예요. 그러면은 저 간절함은 결국 언제 나오겠습니까? 가장 힘들 때 나오겠죠. 요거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드린 말씀이고요. 근데 저는 어렴풋이 그 생각을 했어요. 제가 명리적으로 이야기하는 이 간절함보다 더욱 큰 것이 혹시 기도가 아닐까? 왜? 근거는 너무 단순합니다. 저희 어머니가 그러시니까, 저희 모친이 엄마가 기도하니까 다 나아질 거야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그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마침 여기에 대해서 의문을 품고 있는데 저희 일기 수강생분 중하고 이제 두 분에서 좀 유의미한 대화를 나눌 수가 있었어요. 유의미한 대화. 네. 그게 이제 뭐였냐면요. 한 분은 교회를 열심히 다니시는데 이제 저한테 그 기도의 정의에 대해서 <clears throat> 이제 질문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분이 하신 말씀이, 이분이 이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본인께서는 이제 기도도 열심히 하시고 나름 신앙심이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뭐 승진하게 해주세요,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또 뭐가 있을까요? 무슨 말씀하셨더라? 또 뭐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는 기도라고 생각지 않으신대요. 네, 요거는 기도가 아니다. 네. 그리고 이분은 실제로 이제 어떤 기도를 한다고 저한테 말씀을 주셨냐면요. 아버지, 제가 이리도 약한데 어떻게 누구를 도우라는 겁니까? 라는 겁니까? 뭐 워딩은 조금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 거의 이제 비슷하게 말씀하셨어요. 아버지, 제가 이리도 약한데 어떻게 누구를 도우라는 겁니까? 그리고 아버지, 제가 지금 너무 괴롭고 힘든데 왜 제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제가 무엇을 깨달아야 하는 겁니까? 본인께서는 이런 것들을 기도라고 생각하신대요. 맞는 얘기죠. 맞는 얘기예요. 정말 맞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제 제자 중에 한 아이한테, 야, 쌤 수강생 분 중에 한 분이 이거는 기도가 아니라고 생각하시고 이거는 기도라고 생각하시는데 넌 어떻게 생각하니? 이제 그렇게 물어봤어요. 그 친구도 대단히 신앙심이 깊은 아이였거든요. 그랬더니, 아이 선생님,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 없어요 세상에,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때 <laughs> 대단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역시 아이들은 아이들이구나. 네, 근데 왜냐면은 제 주변에서 본 분들은 전부 이것 때문에 기도를 하셨거든요. 뭐 이를테면은 아우, 교회를 열심히 다녀서 절을 열심히 다녀서 내가 승진을 했다. 아, 내가 절을 열심히 다니다 보니까 내가 돈 많이 벌게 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마침 돈을 많이 벌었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기도는 저희 수강생분이 말씀하신 딱 그게 기도예요. 내가 이리도 연약한데 어떻게 타인을 도우라는 겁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괴로운데 여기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 겁니까? 알고 싶습니다. 그게 저는 간절함보다 위라는 생각을 어렴풋이 일단 하게 됐어요. 명리적으로 운에서 오는 그 간절함이 아니라 내가 인위적으로 만들어내는 간절함이라는 거죠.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저희 일기 수강생분 중에 제가 대단히 어떤 인생의 스승, 네, 정신적 지주로 생각하시는 분이 또 계세요. 그분하고 한번 또 통화할 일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어떤 말씀을 중간에 하셨냐면요. 내가 그때 성당을 열심히 다니고 있었다. 그 성당을 다니면서 정말 간절하게 기도를 했는데 그 순간 무엇을 알게 되었다. 알게 되었다. 그리고 이때를 기점으로 내가 보는 사람이 달라졌다. 그리고 세상이 달라졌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틀림없이 그분은 명리적으로 그 운이 간절한 운은 아니셨을 거예요.
그러면 기도를 통해서 어떻게 알았는가? 운이 간절하지도 않았는데, 네, 바로 그 간절함을 인위적으로 만들어내고 만들어냄으로써 나에게 어떤 성찰 그리고 그윽한 깊이감을 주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거죠. 자, 이제 여기까지 들으면은 약간 약장수가 종교미드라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무신론자이고요. 그리고 종교를 믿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하지만 그건 중요하지가 않다라는 거죠. 그게 기도라는 이름을 갖고 있을 뿐이지, 이 기도라는 이름에 성찰을 갈구한다면, 갈망한다면, 내가 대단히 좋은 운이고 뭐 공적으로 너무 잘 풀리고 식구들과도 너무 행복하고 그 순간에도 내가 기도라는 이름의 성찰을 갈망한다면 결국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사람을 성공으로 이끄는, 네, 여기서 성공은 영적인 성공 그리고 이제 공적인 성공도 포함하는 겁니다. 그런 깨달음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렴풋이 아직도 다 알지는 못해요. 저희 모친께서 저한테 말씀하신 엄마가 기도하니까 다 괜찮아 라는 말의 의미를 이제는 조금 어렴풋이 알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기도라는 게 그럼 대체 뭐냐? 종교도 없는데 너 지금 어쩌라는 거냐? 자, 제가 요걸로 말씀을 드릴게요. 정말 목이 마른 사람은요. 목이 마른 사람은요. 이렇게 쓰니까 약간 정말 목이 이렇게 마른 느낌이 드는데요. 그거 아닌 거 아시죠? 사막에서. 사막에서. 저만 그렇게 생각했나? 네. 사막에서 정말 목이 마른 사람은요. 물, 물, 물 어딨어? 라고 얘기하지 않을 겁니다. 정말 목이 말라서 죽을 것 같은 사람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 사람 어떻게 할까요? 어우, 진짜 힘들 것 같은데요, 그러면? 그 사람은 틀림없이 온몸으로 갈증을 느낄 겁니다. 그러니까 참 이 명리는 학문적으로 깨달음으로 이어지는, 깨달음을 학문적으로 설득시키고 깨달음으로 인도해 주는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기도 혹은 종교라는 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런 학문적으로 저희가 막 배울 것도 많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온몸으로 갈증을 느끼면서 스스로 깨닫게 해주는 힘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명리적으로는 내가 진짜 힘들고 괴로울 때가 사실은 정말 크게 성공할 수 있는 기회예요. 그러니까 올해 이제 현실적인 부분들로 대단히 괴로우신 분들이 있다면은 똑같이 올해가 대박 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라는 거죠. 그런데 이 기도라는 거는요, 이 온몸으로 갈증을 느끼는 거는요, 운에서 내가 절실하고 막 죽을 것 같지도 않은데 그런 현상을 만들어주고 나에게 길을 찾아준다라는 거죠. 그러니 제가 어찌 명리가 기도보다 위에 있다고 이야기하겠습니까? 어찌 감히 그렇게 얘기하겠습니까? 네, 저는 결국에 뭐 명리라는 이름 그리고 기도라는 이름 서로 다른 명칭을 가지고 있지만 명리라는 거는 내가 학문적으로 언제가 가장 절실했을까, 이 절실한 순간을, 간절한 순간은 절실함, 간절함이죠. 네, 어휘를 좀 통일하겠습니다. 간절함으로. 네. 이 간절함의 순간을 내가 어떻게 잘 넘기는가, 그거를 미리 예측하고 또 올바른 길로 인도해 줄 수 있겠지만, 이 기도라는 거는요, 그냥 간절함을 어떤 순간에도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이 간절함은 대단히 고통스러운 게 아니고요. 물론 고통을 어쩔 수 없이 수반하지만 큰 성찰과 그리고 큰 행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바로 그 길이고, 어쩌면 저희는 이것을 위해서 태어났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었던 얘기는 이 이야기고요. 아, 너무 두서없게 말씀드린 건 아닌지 약간 걱정스럽긴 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 여러분들도 한 번씩 생각해 봐 주시면 좋지 않으실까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저는 이만 이제 가보겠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네.